같은 학급에 있는 학생들이나 다른 학부모들은 반응이 좀 어떻습니까?
이미 작년에 많은 상처가 있는 아이들이어서 거의 언급하지 않았는데 학부모님들도 같이 좀 목소리 내겠다라고 좀 얘기해 주셔서 이제 엊그저께 9월 4일 날 좀 큰 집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아이들이 편지 낭독하면서 아이들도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좀 솔직하게 얘기해. 2학기 때는 선생님 얼굴을 보지 못할 것 같아서 좀 걱정됐는데 네, 2학기 때 선생님 얼굴 보게 돼서 너무 좋다 했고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담임 바뀌지 않고 6학년 졸업까지 선생님과 함께 하고 싶다. 네, 이런 얘기가 저한테는 한편으로는 중압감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꼭 도와주고 보살피고 끝까지 함께해야 될 아이들이 생겼구나라고 하는 데서 제가 끝까지 6학년 담임으로 버텨야 될 이유가 또 생겼다.
네.
네, 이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.
힘듦은 있지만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좀 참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네요.
아이들과 네, 좀 좀 커서 만나면 이런저런 얘기들 서로 뭐 잊을 수 없는 인연이 될 것 같아서요. 네.